저는 이 작품을 전시한 임효전 작가님의 딸이에요. <laughs> 어떻게 만들까 진짜 너무 궁금했거든요. 매일 일주일에 2번씩 바쁘게 가서 작품 활동해서 무슨 작품 만들까 했는데 생각보다 더 훌륭하신 것 같아가지고 좀 많이 놀랐어요.
저는 부여 정암리에 사는 홍치선입니다. 제가 이제 <clears throat> 거의 정년에 가까운 나이가 됐잖아요. 이제 그래서 조금은 시간적 여유도 있고 또 제 아내 되는 사람이 이러이러한 교육 과정이 있으니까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냐 해서 그냥 별 생각 없이 갔습니다. 가서 이제 해보니까 예상 밖으로 흙 만지는 그 기분이 또 어렸을 때 그 동심도 다시 한번 느낄 수가 있었고 또 그릇 만드는 그 흙 자체가 이 보드라움이 너무 기분이 좋아서 지금까지 하게 됐는데 생각보다 집중력도 좋아지고 상당한 재미가 있습니다.
이름은 정길효입니다. 그거를 처음에 만졌을 때 제가 만졌던 그때의 느낌은 내가 태어났을 때 엄마가 안아줬던 그런 따뜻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. 흙에서 말랑거리는 그런 촉감들이 되게 가슴이 따뜻하게 된 것 같아요.